감사합니다. 잠깐 기도드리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감사합니다. 이 귀한, 귀한 단에 쓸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또 말씀을 전할 수 있도록 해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. 하나님, 이 시간 하나님이 영광만 나, 나타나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 저는 선교사 중에서 제일 행복한 선교사, 은혜 받은 선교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다섯 번째 한 교회에서 저를 초청해서 이렇게 오늘 참석을 했습니다. 디트로이트 연합교회인데 감사드리고, 또 저는 열다섯 살 때 미국 선교사를 만나가지고 선교 레슨을 받았습니다. 참 선교사로 지내면서 하나님께 너무 감사를 드립니다. 근데 저희 아들 요한이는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우크라이나에서 스킨헤드에게 여덟 명에게 짓밟히고 몰매를 맞았습니다. 그 후로 좀 정신이 이상되고 공포증을 갖게 돼가지고 우크라이나는 살 수 없는 그런 상태였습니다. 그래서, 어, 이렇게 저하고 헤어지게 되었는데 헤어지면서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. 요한아, 이제 앞으로 너와 만나질 못하는데 교회와 예수님을 이, 절대 잊으면 안 된다. 그러니까 우리 요한, 우리 아이는 아빠, 이제 우리 못 만나는 거야? 그럼 이제 자주, 자주 만날 수 없는 거야. 그러나 네가 예수님만 떠나지 않는다면은 너는 다 보호해 주실 거라고. 저는 이번 삼 년이 지난 다음에 우리 요한이를 만났습니다. 하나님을 실망시키지 않는 아이로 변했습니다. 또 저, 저를 실망시키지 않는 청년으로 자랐습니다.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. 아들과 헤어지던 이 인사말은 전 제가 청소년 때 미국 선교사님과 육 년을 같이 지내고 이 년간 같이 생활할 때 이분이 이제, 어, 지금 생각하니까 안식년을 떠나는 거였습니다. 형님, 앞으로 내가 어떻게 살아가면 되겠습니까? 그러니까 그렇게 이야기합니다. 종일아, 나는 잊어도 좋다. 나는 다 잊어버려라. 그러나 예수님만 잊지 않으면 너는 살아갈 수 있다. 저는 예수님을 잊지 않고 살아간 것이 정말 큰 행복 중에 행복이고 축복이었습니다. 저는 마펫 박사에게도 많은 은혜를 입었습니다. 제가 아팠을 때 정말 그냥 치료해 줬습니다. 그러나 박대인 박사님, 제가 또 형님이, 형님이라고 부르는 제임스 그레이션, 너무나 어렸을 때 좋은 이야기를 많이 해줬습니다. 앞으로 검은 머리가 노랑 머리를 선교할 날이 온다.
저는 그때 무슨 말인지 몰랐습니다. 왜 그러냐고 그러니까 검은 머리의 분포도가 넓다는, 크다는 겁니다. 넓다는 겁니다. 인구도 많다는 겁니다. 노랑머리 시대는 지날 거, 지나갈 것이다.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. 이 년 전 그 선교사님이 저를 찾아왔습니다. 그, 그, 그 이야기를 했습니다. 형님, 내가 그러고 보니까 노랑머리를 위해서 선교하고 있네. 어? 내가 그런 말을 했냐고. 형님이 한 말은 다 기억하고 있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. 사십 년 전 이야기지만 이제 저는 이렇게 노랑머리를 위해서 선교하고 있습니다. 유럽은 풍요로운 삶 속에 하나님을 잊어버렸습니다. 수천 년 기독교 역사를 가지고 있지만 현재는 신앙을 잃은 사람들, 또 관광, 관광 명소로만 남아있는 그 유럽입니다. 저는 유럽이, 유럽을 선교해야 된다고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. 유럽 사람들은 재정적으로 준비된 사람들이고 좋은 교육받은 사람들입니다. 언어나 문화도 준비된 사람들입니다. 저는 유럽이 선교해야 된다고 이렇게 믿고 있습니다. 저는 우크라이나에, 우크라이나에는 천구백팔십육 년 체르노빌 원자력 어, 발전소 사고가 난 지역입니다. 원자력 발전소 피해 이주자들이 모여 사는 곳에 저는 어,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. 그들은 면역이 약하고 합병증을 가지고 있습니다. 또 날씨만 추우면은 그런 공포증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들은 하루, 하루 사이 일터를 잊어버리고 또 그 살지 못하는 그 아무것도 없는 빈터에 그냥 사람들을 갖다 뿌려놓고 그곳에 살으라고 이렇게 어, 구소련에서는 그렇게 그 사람들 대했습니다. 공산주의가 무너지고 또 안정되지 않을 때 이 사람들은 마약과 알코올로 알코올 중독자들이 생기게 됐습니다. 부모들은 이들을 갖다가 어떻게 바른 교육을 갖다가 시킬지를 몰랐, 몰랐습니다. 저는 그곳에 교회를 세우고 또 교회가 생긴 다음에 그 동네가 변화되는 것을 갖다 보고 있습니다. 그 상록수에 보면 최영신 그 최영신 그 여사가 이렇게 그 계몽하는 그런 것들을 저는 그곳에서 느-, 어, 보고 있습니다. 교회가 성장하면서, 교회가 성장하면은 사회 봉사를 해야 된다, 선교를 해야 된다. 그래서 마약 알코올을 재활센터를 갖다 시작을 했습니다. 한 군데 시작한 다음에 그 재활센터에 재활을 받은 사람으로 통해 가지고 한 군데 한 군데 더 시작을 했는데 여섯 군데를 하고 있습니다. 저는 여섯 군데를 하면서 이들에게 희망을 가지고 있습니다.
한 군데서 삼백, 어, 육 년 동안 삼백 명이 배출됐다면은 지금 한, 한 군데서 그러니까 여섯 군데면 많은 인원들이 그곳에서, 어, 어, 배출됐습니다. 이 소식을 듣고 독일에서도 이렇게 왔습니다. 독일, 소련, 러시아 말을 하는 사람들은, 어, 하는 사람들이 찾아왔습니다. 독일에서, 독일에서는 지난번, 음, 제냐까지 열일곱 명이 찾아왔습니다. 저는, 어, 재활만 받고 떠나는 게 아니라 이 교회와 같이 떠나는 것을 원했습니다. 그래서 독일에 교회가 생겼는데 지금 백삼십 명 모이고 있다고 합니다. 또 오스트리아 빈에서, 어, 오픈을 했습니다. 교회와 마약 재활센터, 이제 세네 명 이렇게 모이는 걸로 이야기가 들립니다. 그곳에도 백 명 넘는 그러한 교회가 되길 바라고 재활센터가, 어, 확장되길 저는 바라고 있습니다. 저는 우크라이나에 가, 어, 가면서 우, 어, 우크라이나에는 부동산이 국가 소유였습니다. 공산주의, 공산주의, 어, 때 국가 소유였는데 자, 어, 해, 개방이 된 후에도 계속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 국가에서 경매가 나온 것은 받지 않는 겁니다. 다시 공산주의가 들어와서 빼앗길 거라고 생각했던 거죠. 이천이 년에 저는, 어, 부동산을, 어, 경매를 받았습니다. 오만 평. 그 안에는, 어, 열두 채 건물이 있었습니다. 그리고 그, 그걸 경매를 받은 다음에 어떻게 쓸 것인가 너무 커가지고 저는 상당히, 어, 염려하고 기도를 했습니다. 그런데 이천이 년부터 청소년 사역을 갖다 시작을 했습니다. 첫 해에는, 어, 약 한 천 명가량 모였습니다. 첫 해 모였을 때 저는 오천 명이 되자고 이렇게 했습니다. 아멘 하는 거 있죠. 오천 명 모이시다고 아멘. 소리가 안 나왔습니다. 크게 소리 나올 때까지 외쳤습니다. 그리고 헤어졌습니다. 삼, 그 후 삼 년 후에 청소년 오천 명이 모였습니다. 칠, 어, 그리고, 어, 그, 그 후 이 년 후에는 칠천 명이 모였습니다. 그리고 저는 오기 전에 청소년 집회를 마치고 왔는데 육천 명이 모였습니다. 저는 그 청소년, 청소년 집회가 계속, 계속 그렇게 모이, 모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. 왜냐하면은 그냥 웅덩이 파놓고 거기에 화장실이고 또 이들이 텐트를 가지고 와가지고 그들이 밥에 먹고 아주 야영을 하면서 집회를 갖는 겁니다. 청소년들이 은혜 받고 그렇게 찾아오는데 저는 성령님이 그곳에 역사한다고 좀 믿고 있습니다. 그 청소년을 바라보면서 이 청소년들이 유럽을 변화시킬 수 있는 영적 리더자 같은, 어, 돼야 된다고 또 될 수 있다고 그렇게, 어, 교회 리더자들이 리더자에게 말하고 있습니다. 교회 리더자를 설교가 달라지고 있습니다. 우리가 저 선교사를 유럽에 보내야 된다. 동유럽에 보내야 된다. 설교 내용이 달라지고 있습니다. 저는 이것이 선교라고 이렇게 믿고 있습니다. 또 오늘 요번에 와가지고 강사님께서 왜 서쪽으로만 선교하는가? 동쪽으로 가야 된다. 동쪽으로 이렇게 보니까 그린랜드, 영국 이렇게 지나가더라고요. 거기에 우크라이나도, 우크라이나도 있습니다. 저는 앞으로 계속의 어, 선교가 확장될 줄 믿습니다. 우크라이나를 통하여 성령님이 역사하심이 유럽을 변화될 줄 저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. 저는 어, 그곳에 사역을 하면서 이제 러시아 말을 하는 사람, 그러니까 러시아 말을 하는 사람들이 세계에 많이 깔려 있습니다. 한국에도 와 있습니다. 러시아 말을, 러시아 말을 사용하는 그 디아스포라를 위해서 선교할 수 있도록 기도하고 준비하겠습니다. 우크라이나를 위해서 기도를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